구독자 여러분, 차량을 보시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타던차 김팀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요, 겨울이면 사륜, 사륜하면 SUV, 벤츠 지엘케이 이이공 디 차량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실게요. 지금 해당 차량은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천만 원 후반대고, 가격은 영상 후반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해당 차량 이천십이 년 십이월식 거의 십삼 년형입니다. 어, 사용 연료는 디젤이고, 일단 제가 차량을 쭉 설명을 드릴게요. 앞에 어, 큰 삼각별 들어있고, 가, 가로그릴, 가로그릴 들어가 있고, 이쪽에 엘이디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왼쪽으로 보실게요. 이쪽으로 보시면 어, 상, 관리가 잘 된 휠 들어가 있고, tread는 음, 어, tread는 지금 현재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고, 저희가 오시면 타이어는 앞에 두 개, 앞에 두 개는 저희가 바로 교환을 해드릴게요. 겨울에 안전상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도 교체하고 나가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 일단 흰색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벤츠와 전반적으로 다 잘 어울리고 있어요. 잘 어울리고, 어, 외판의 데미지나 이런 여부도 전 차주분이 워낙에 병적 관리를 하시고 정비 내역서도 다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의 성격상 차의 관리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이쪽으로 오실게요. 뒤쪽에 보시면 벤츠 나비 모양의 리어 램프 좌우에 들어가 있고, 어느 한 부분에 뭐 깨짐 현상이 있다라든지 뒤에 뭐 백화 현상이 있어서 좀, 어, 좀 사포로 문댄 것 같이 좀 뿌옇다라든지 그런 현상은 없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 전동 트렁크 방식 채택되어 있고요. 어, 이쪽에 보시면 전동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관리 상태도 매우 깨끗해요. 이쪽 한번 비춰주실 수 있나요? 이쪽에 보시면 플라스틱의 뭐 트렁크의 찍힘이라든지 뭐 그런 게 없이 전부 깨끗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 썬팅, 썬팅을 보시면 레이노 썬팅이 들어가 있고 키로수가 오래됐습니다. 지금 이 차량 지금 현재 키로수 약 십칠만 킬로미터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이렇게 준수한 썬팅을 보유하고 있는 거 이유는 한번 재시공을 하셨고 재시공을 하시는 데 있어서 레이노라는 브랜드의 썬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상태가 매우 좋은 거 보실 수 있으세요. 반대쪽으로 오실게요. 반대쪽으로 오시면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스크래치도 일절 없는 휠 상태입니다. 휠 상태고 휠이 아주 좋습니다. 뒷타이어는 어, tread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정도 남아있고 앞 타이어 tread만 없기 때문에 앞 타이어 제가 갈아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쪽에 뭐 전면, 어, 측면에 뭐 데미지는 없어 보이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크롬 이렇게 한 줄 들어가 있는데 키로수가 많게 되면 이 정도의 연식과 키로수에서는 크롬이 조금 부식이 되거나 하얗게 뜨는 현상이 있습니다. 근데 현, 현재 이 차량은 그런 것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차량 외부에 특이사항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 차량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내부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 내부 타봤습니다. 차량 내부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차량 내부 한번 담아 주실 수 있나요? 지금 현재 이 가죽 상태도 되게 짱짱하고 어, 오, 생각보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통풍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벤츠가 이, 이 도어 캐치 쪽에 어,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앞에 계기판은 현재 아날로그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지만 이 내비게이션을 추가로 싸제로 설치를 하셨는데 이 내비게이션이 상당히 고가의 내비게이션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비게이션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현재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차량을 보시면 일단 뭐 후-, 내비게이션 또한, 어, 카플레이를 통해서 핸드폰 미러링으로 아주 내비게이션을 넓은 화면으로 바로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뭐 후방 카메라를 보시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좌측에 크게 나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센터 fascia 쪽 버튼류 까짐류 일, 일절 없고 어, 뭐 스피커 또한 다 잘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송풍구에 보통 핸드폰 거치대를 거치하시게 되면 이쪽에 있는 크롬 부분들이 마감이 좀 까지기 마련입니다. 근데 이 차량은 전차주분이 정말 관리를 잘 해 주셔서 그런 부분에 따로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 보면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상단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넓고 상당한 개방감을 주는 것 같아요. 바로 이 열로 가실게요. 네, 이 열에 타봤는데요. 제가 한번 하자를 찾아보겠습니다. 어...
하자가 없어요. 일단 이 차량이 비흡연 차량이기 때문에 필러 쪽에 뭐 담배빵이라든지 뭐 기타 얼룩 전혀 없습니다. 비흡연 차량의 장점인 것 같고, armrest를 내리면 이쪽에 헤드레스트, armrest를 이렇게 거치할 수 있고, 이쪽에 뭐 조그마한 공간, 이쪽에 구급약 등을 넣을 수 있는 조그마한 공간이 들어가 있고, 이 열에도 안전벨트 잘 들어가 있는데, 지금 너무 제가 눈에 띄는 거는 어, 가죽 상태입니다. 가죽 상태가 지금 현재 이 차량은 십칠만 킬로미터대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실제 가죽 상태는 칠만 킬로미터 된 벤츠 차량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전 차주분이 얼마나 가죽의 관리 상태에 신경을 썼는지 제가 이야기를 나눠보진 않았지만 그런 부분들이 느껴집니다. 일단 저희가 천만 원 후반대에 준비했는데 차량 설명, 밖에서 차량 설명 드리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차량은 잘 보셨나요? 오늘 저희 타던차에서 준비한 지엘케이 이이공 씨디아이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 연식은 이천십이 년 십이월식이고요. 키로수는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용 연료는 디젤이고 요소수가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고 누유는 없는, 성능상의 누유 없음 판정을 받은 깨끗한 차량입니다. 저희 타던차에서 준비한 가격은요, 천구백팔십만 원, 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이제 겨울철이기 때문에 사륜 차량의 수요가 정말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 중에 천만 원대, 천만 원대의 벤츠 에스유브이는 정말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요. 더 추워져서 사륜 차량의 수요가 늘기 전에 저는 이 차량을 저희 구독자분들이 꼭 구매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타던차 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